아! 아, 매워! 자, 오늘은 자, 오늘은 팬시 아일랜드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작하면은 뭐 좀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저 간단하게 대문 하나가 나왔네요. 대문 하나예요. 제 얼굴이 여기 있는 게 좋겠죠? 버튼 누르는 게 여기 나올 거 보니까 게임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눌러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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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구세요? 어? 뭐야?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딩동댕동! 아, 입술 떨려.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어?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 야, 이거, 아씨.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아니, <laughs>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아, 못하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씨. 뭘까? 아씨. 아, 뭐야! 사실 이건 페이크지 않을까? 놀라지 마세요!
아, 미안합니다. 아, 내가 눌러놓고 내가 미안하대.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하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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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월 26일? 오늘인데? 현재 시간인데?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내가 못 보겠어, 이거. 아, 이거 못 보겠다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눌러야 돼? 아, 나 알려줘, 알려줘. 아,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깜짝이 별로 안 좋아해. 아, 나 뭐야. 눈 감아? 아, 몰라, 뒤로 가. 아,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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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에요. 뭐 눌러야 돼, 뭐 눌러야 돼. 아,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죽기만 하는데? 침 나왔어. 아, 나 매운 거 먹어가지고, 아씨. 침 나오는 거 봐. <laughs> 모니터에 침 튀긴 거 봐. <laughs> 첫 번째는 그거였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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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첫 번째가 답인 것 같은데? 내가 여기서 뭐 해야 되나 봐. 스페이스바? 아! 아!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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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눌러야 돼? 뭐야, 이거? 아이씨. 놀래키기만 한 거 아무것도 없어. 뭐였지? 가운데 뭐였더라? 아우, 나 깜짝이야, 씨. 이거 뭐가 없어요? 어? 아씨, 여기로 왔네. 아씨. 아, 일로 와버렸네? 이거 그냥 빨리 죽자. 뭐야, 이거? 어? 어? 또 지랄한다! 아, 또 지랄한다! 또 지랄한다! 또 지랄한다! 이건 멈춰지네, 근데? 사실 착한 사람이지 않을까? 이게 뭐라고 적혀있는 거죠? 몽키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띠링띠링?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끝이야? 야, 이거, 이 녀석 이걸로 조회수 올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뭐야? 7만 8천 원? 들어갈 수 있나? 와, 이걸로 조회수를 이렇게 먹는다고? 이거, 머리 좋네. 근데 왜 저 영상은 없죠? 이거 어떻게 해, 뒤로 가. 어? 방금 전에 여기 마우스, 뭐, 손가락 뜨지 않았어? 어! 들어가, 이씨! 아, 고맙다. <laughs> 아, 손가락 뜨지 않았나? 아닌가? 나이스. 이건 또 뭐야? 어? 이걸 이렇게 맞춰야 되나? 이거 맞추는 것 같은데? 아, 싸발, 뭐 나올 것 같아. 뭐 나올 것 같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나도 이런 거, 난 갑툭튀가 제일 싫어, 진짜. 뭐 나올 것 같지만 무조건 한다. 이래 몽키쌤이지. 무서워도 한다. <laughs> 뭐 나올 것 같아. 아, 뭐 나올 것 같아. 무서워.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아, 그치, 이거지. 마지막 하나 맞추면 뭐가 나올 것 같겠죠? 뒤로 가기가 안 돼. 뭐죠? 아래? 어? 어? 어떡하죠? 야, 무한 굴레에 빠져서 어떡하지? <laughs> 나 나가는 법을 모르겠어. 이거 어떡해. 다 똑같은 얼굴로 한다면? 아니야. 뒤로 가. 아, 뭔지 모르겠어. 이게 중간중간에 숨겨져 있어. 들어가, 임마! 빠져나가지 못해.
이게 뭐가 무섭다고. 크크 오늘은 엄마랑 잘게요.
아이씨. 아군이 고마워. 돈의 소리 줄여놔가지고 예전 같지가 않죠? 예전에 돈의 소리 듣고 엄청 깜짝 놀랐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인 것 같은데 답을 모르겠어. 아니, 답을 모르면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머리를 쓰자. 어? 아니야. 어? 아니야. 뭔가가 있어. 뭔가가 규칙이 있을 거야. 근데 규칙을 모르겠어. 아이씨, 몰라. 들어가. 새로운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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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코코모, 대, 오! Game over. No! 이제는 안 무서워. 이제는 안 무섭죠? 자, 한번 맞춰봅시다. 뭔가 힌트가 있어요. 어딘가에 있겠죠? 중절모가 오른쪽으로 들어갔다가 왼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오, 왼, 머리를 썼으니까 아래, 오, 왼, 아래, 얼굴이 찌그러졌으니까 오, 왼, 아래, 위, 오, 왼, 아래, 위, 아래, 아래. 어렵네, 어려워. 뒤로 한 번 더. 안 해본 거. 어! 아, 왜요? 내가 두드린 줄 알았네, 씨. 처음으로 와버렸네? 얘들도 누를 수 있거든요? 눌러볼까? 오! 아. 빨간색은 아니고. 자! 아, 아니야. 핫! 아, 이건 더 아니야. 핫! 이게 그나마 그건데. 하, 이 게임 어렵다. 힌트도 너무 없고. 아! 아! 이것도 뭐 있지 않을까? 눈을 찔러! 아니네요.
어? 어? 에이, 뭐지? 처음으로 새로운 데 왔는데? 아! 아! 오! 오! 아이씨. 아이씨. 아, 짜증나. 뭐 써야 돼, 이거를. 레드 넘버? 뭐야, 이게? 어떻게 알아, 이씨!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이렇게 빨리 가면 어떡해! 이거 빠르게 어딨어? 앞에는 빨리 가야 돼. A는 1. 5. 잠깐만, 멈춰! 9. 이렇게 보면 되지 뭐. 4. 2. 2. 8. 9. 3. 1. 5. 9. 이거겠죠? 뭐야, 이거? 왜 게임이 뭐가 이렇게 기괴해? 아니야, 이번에도 뭔가 있을 거야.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닐 거야. 매직아이? 매직아이에도 아무것도 없어. 들어가. 아! 들어가. 아, 어지러워. 들어가. 아! 개!
뭐지? 귀신 튀어나옵니다. 조심하세요. 아, 이거 아까 전에 그건데? 아, 아까 전이랑 좀 달라! 아, 맞다. 나 일본어 모르지? <laughs> 아, 맞다. 나 일본어 모르는데? 아, 뭐 눌러야 돼? 아, 뒤로 가! 큰일 났다, 씨. 여기 와서 또 막히나? 아, 심장이 물이 올 것 같아. 아, 뒤로 다시 가야 돼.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아! 오! No! No! 오! No! <laughs> 새로운 데야! No! No! 안 돼! 여기 어디야! 내보내자! 왜 또 일로 와! 뒤로 가! 오! 아! 오! 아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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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laughs> 탈출! 탈출했다! 와, 탈출했다! 어? 탈출 아닌 것 같아. 보여요? 이거 날 못 속이지. 마우스 포인터가 안 나와. 이거 봐봐. 사이트 넘어가서는 검지가 다 나오잖아. 검지가 안 나온다고. 이거 씨 누르면은 무조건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긴장해. 나 알고 보는 거야. 알고 보는 거야. 이럴 줄 알았어. 씨, 탈출인 줄 알았는데. 씨. 탈출인 줄 알았다고! 나 못 속이지. 아, 씨, 이거 또 나겠네.
やあ、
어, Hi.
僕が踊ってる最中に出てくるひらがな10文字を並べ替えて
야, 잠깐만, 멈춰봐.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일본어 뭐야? 일본어 어디 있어? 위에 영상에, 동영상 내에 히라가나 열자를 정렬하여 만든 문장을 아래아래 입력하고 결정. 야, 나 히라가나 몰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文章を作ってね。
じゃあ、さよなら。
어쩌란 거야? 이걸 쓰라고? 근데 일본어를 모르는데요? 이걸 일본어 뭐라고 써야 돼요? 버그 쓰자. 오! 아, 안가? 아시루. 오시르, 오시르, 나, 로, 오시로르, 나, 르, 이, 뭐야. 이? 이게 뭐더라? 이게, 아, 에던가? 에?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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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카가 아니라, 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시로나르이 에카니? <laughs> 이게 뭔 말이야. 히라가나. 히라가나 표대로 쓰면 되겠죠? 탓!
違うよ。
아니야! 아, no! No! 안 돼! <laughs> 안 돼!
やあ。
야, 히사시부리!
僕だよ。じゃあ、さよなら。
됐죠?
違うよ。
왜 아니야? 이 대가리 뭐야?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에다가 놓고요. 시를 네 번째 다음에다 놓고요. 로를 제일 끝으로 보냅니다. 된겨?
違うよ。
왜! 나 일본어 모른다고! 조합해줘. <laughs> 나 일본어 모른다고. 아나타노 우시로니 이루? 내 뒤에 있다고? 뭐 튀어나오겠지? 핫!
正解だよ。
아우! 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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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작. 슝. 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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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작. 슝. 아, 이거 또 왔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하? 에? <laughs> 이번엔 오른쪽.
뭐야? 아, 나 씨. 아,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하려는 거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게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 몰라. 힌트가 없어. 아, 뒤로 가. 아, 이게 아닌데. 여긴데. 뭘까요? 아, 내가 어떻게 하냐고! 어? 이거 뭔가 결이 이어지는 것 같지 않아? 그럼 정답은 3333이야. 유일하게 일자로 선이 이어져. 진짜? 아, 짜증나. 아, 다 똑같잖아. 이거 뭐 힌트도 없고 이거 우클릭도 안 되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